자, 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예, 오늘 컨텐츠는요, 유월 이십구일 무슨 날이냐, 예, 오딘의 생일입니다. 오딘 일 주년 그날을 대비해서 예, 복구권을 줄 거라고 다들 믿어 의심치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미리 오늘 강화를 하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도전할 거는 전설 합성 try 세 개, 그리고 영무기 하나 지를 겁니다. 그리고 일 주년 전에 했던 이벤트들이 무기, 방어구, 그리고 악세 요렇게 세 개 복구해줬었고, 그 다음은 전설 아바타, 전설 탈거 이렇게 복구를 해줬었거든요. 근데 뭐 일 주년에 어, 복구 이벤트를 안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해줄 것 같아서 미리 질러 놓을 거예요, 오늘. 자, 아바타 탈거 복구권, 그리고 무기, 방어구, 악세 복구권 언제 줬었는지, 그리고 이벤트 공지가 뜨고 나서 어느 기간 범위까지 인정해서 복구권을 주는지 한번 과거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올해 설날 십사 일 출석 이벤트에서 여기 보시면 오딘의 아바타 쿠폰 칠 일차에 하나 줬고요. 십사 일차에 오딘의 탈거 쿠폰을 줬습니다. 내용은 대충 아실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신아바타를 도전했었으면 신아바타를 한 번 더 도전하게 해줬었습니다. 뭐 전설을 도전했으면 당연히 전설을 도전하게 해주는 그런 좀 해자 같은 이벤트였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걸 잘 봐야 돼요. 일월 이십육일 날 올라왔죠. 출석 이벤트에 대해서 인정해주는 날짜가 일월 삼십일일이에요. 이벤트 공지가 뜨고 오 일 후에 합성을 하면 인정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형님들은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한 개 더 볼게요. 자, 이번에는 십이월 이십삼일 날 올라온 겁니다. 연말 연시 십사 일 출석 이벤트. 자, 여기서 삼 일차에 방어 복구 쿠폰을 줬고, 팔 일차에 장신구 줬고, 십사 일차에 무기 복구 쿠폰을 줬습니다. 그리고 등급을 보셔야 될 게 희귀부터 영웅까지 줬어요. 근데 이번 오딘 강화석에서 전설 강화석도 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전설 복구권까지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가 십이월 이십삼일 날 올라왔지 않습니까? 자, 여기 가장 중요한 거 보셔야 돼요. 십일월 삼십일까지 강화 실패한 아이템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공지가 떴을 때는 이미 늦었어요. 십이월 이십삼일. 삼 주에서 사 주 전에 실패했던 거여야지만 인정이 된다는 겁니다. 자, 과거를 통해서 봤을 때 형님들 최소 삼, 사 주 전에는 실패해놔야 된다. 그래서 저는 미리 실패해놨습니다. 그 영상 지금 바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부터 할 거냐면, 자, 무과금 캐릭 전설 아바타부터 도전할게요. 무과금 캐릭입니다. 자, 갑니다. 빠르게 할게요. 이거 뜰 것 같다고? 얘는 부계라서 뜨면 좋지만 안 떠도 아쉽진 않다. 본계가 우선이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일, 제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예, 명중 일 올랐습니다. 예, 참을 수 없죠? 바로 갑니다. 십서런 지팡이 노래 한번 틀고 가자. 갑니다. 자, 무과금의 역습 갑니다. 어차피 이거 날라도 복구 받을 수 있다는 믿음 하나로 갑니다. 쓰리, 투, 원, 십 강! 예, 무과금 캐릭 존망했고요. 바로 종료할게요. 자, 폭포수. 이 떨어지면 죽나? 떨어지나 이거? 아! 안돼! 죽지마! 대박 사건. 폭포수로 떨어지노 이거. 자, 오늘 하이라이트 컨텐츠 갑니다. 폭포수에서 지금 잘 뜬다고 했거든요. 형님들 바로 갈게요. 일단 무기도안 조각 두 개, 이거 열여덟 개 있어서 이거 일단 하나 만들어 봅니다. 자, 재물 갑니다. 재물 바로 누를게요. 실패. 좋아요. 아, 좋은데 왜 기분이 별로 안 좋지? 일단 좋습니다. 재물 하나 끝났고 이제 진짜다. 아바타 갑니다. 본계정. 과연 그는 명예 아바타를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자, 가봅시다. 넌 떠야 된다. 명예 아바타 벗어납니다. 총 여덟 번째 도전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와, 명예 아바타 좀 벗어나자 제발. 그냥 장판 까겠습니다. 괜찮아. 탈 것 뜨면 돼 형들. 전설 제발. 쓰리, 투, 원. 하브로크 아움둠라 가자! 와, 개존망이다. 와, 심지어 보유 중인데 이거. 일 단 패스 흐베르. 와. 아. 아니다, 이 노래다. 이 노래 틀고 팔발키리 목걸이 떴거든? 제발! 너만 뜨면 돼, 제발. 지금 재물 존나 많이 들어갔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와, 좆됐다.
다 터졌다. 와. 아, 내 멘탈. 무기 같은 경우는 복구권으로 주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당분간은 리셀을 좀 멈추지 않을까. 많이 힘들었거든. 스펙업은 안 됐지만, 예, 복구권으로 다시 육노퉁 지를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유월 이십구일.